핑 튄다.
야, 두 명이 쫓는다.
그니까. <laughs>
어씨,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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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슈프림!
스프링! <laughs> 개빨라 미친. 덕구 보고 뭐지 이 새끼들 하겠다.
오늘은 2:8 모드 생존자 편입니다. 우선 생존자는 4개의 클래스가 존재하며 4개의 클래스는 전부 다 각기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클래스를 설명하기 앞서 생존자는 막걸리 되었을 때만 쓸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이 존재합니다. 평소에는 저렇게 잠겨 있다가 막걸리 되었을 때 자가치료 능력과 불굴 능력을 쓸 수 있습니다. 클래스별로 팀 스킬 1개와 오라 스킬 1개, 패시브 스킬 1개씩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먼저 안내자 클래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의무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정찰 클래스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현실 도피주의자 클래스입니다.
누가자 누가자.
가자.
누가 꼬리잡이다 이거.
Let's go.
꼬리잡이 니가.
Let's go go go.
와, 턱구다. 와, 방금 전에 너네
와, 사람 졸라 바글바글해.
길!
되게 긍정만 같았어.
길! 자리! 자리! 자리!
자리 없어요.
자리!
자리 없어요. 자리 없어요.
자리
자리 없어요.
<laughs> 자리!
없어요.
없어요.
가세요. 가세요라.
여기 자리 없어요.
<clears throat>
덕구, 덕구, 덕구.
짝집에 5명 실화냐?
덕구를 해?
어우, 바글바글한 거 봐, 생존자. 어?
뭐야! 아!
뭐야?
<laughs>
아니, 뭐해?
<laughs>
<laughs>
<laughs> 아니, 뭐해?
많이 날먹하네 이 자식이?
아, 왜 내려 씨발.
<laughs>
개새끼야. 왜 내려?
아니, 저 창틀에서 맞은 게 유현님이었단 말이야?
살려줘! 살려줘!
여기에요. 여기에요, 환자분.
살려줘!
아니, 미치겠네.
도와주세요.
여기 환자분. 갑시다, 환자분.
도와주세요.
환자분 이쪽이에요. 내가 맞아줄게.
비키세요.
아이고. 아, 나도 죽어. 잠깐만. 야! 안 돼! 아, 덕구 뭐야, 이거, 씨.
아니, 이거 잘하면 필드 4번 연속으로 터지겠는데? 맛있겠다.
아, 저기 지킨다 가운데. 핑민이 누가 살려?
안녕, 꾸르장?
아, 소리 좋다 이거.
우와.
맞겠냐?
뭐야, 이 여우.
<laughs>
맞겠냐?
소리도 없었으면 좀 위험했겠다.
아, 둥글게, 둥글게. 아, 둥글게, 예쁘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날 믿고 한 바퀴 돌아. 왜 안 됐어? 3m 가야 되구나.
손뼉을 치면서 한 노래를 부르며. 오, 새끼들 협공하네?
어?
바로 도망. 둘 다 피했죠?
오케이,
두 명이서 오는데? <laughs>
못 때렸죠? 쟤네 둘이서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지렸다, 지렸다.
누구는 버렸는데?
버리네? 가라.
딩가딩가딩.
왜 여기 있어? 왜? 오.
큰 집 1.0, 큰 집.
네, 왔어요, 왔어요.
토구랑 출구 앞에서 놀고 있어요.
좋아요, 좋아요. 좀만 더 놀아주세요. 저 일 좀 볼게.
네.
힐 어딘데?
빵님 어서오세요. 나 지금 언덕 위.
아야.
오케이. 힐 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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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에, 뒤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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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너 종구 불러올 줄 알았다, 너 진짜로.
네네네. 가고 있는 중, 가고 있는 중.
출구 앞에 두 명 있었어, 방금.
와, 네 앞에 있는데, 임마?
딴 데 간다?
가고 있는 중.
<laughs> 야, 우리 스프린트, 다 스프린트야? 셋 다 스프린트네.
아, 나 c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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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l.
오케이, 오케이. 나도 스프린트.
나 스프린트.
관전 좀 해보자.
나 cool, cool, cool.
자, 여기서, 여기 기다리자. 보지 않을까, 여기?
오케이, 채웠어.
<clears throat>
나도 있어. 중고 어딨어?
그냥 걸어다니다가 한 번에 터쳐. 그 구구작 하지 말고. 같이 따라다니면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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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하나, 둘, 셋, 슛!
왔어, 왔어. 슈!
와, 개빨라, 와! <laughs> 와, 이속핵 아니야, 이거? 아니, 정구보다 더 빨라.
미친애.
아니, 저 종프린트 곱하기 3배인데?
<laughs>
완전 개빨라.
와, 뭐야?
이게 데바데지.
아, 개빨라.
미쳤다, 속도.
빵환색, 빵환색.
내 거야.
비켜라.
비켜. <laughs> 1
비켜라. 길.
뭐함?
1.
비켜.
내 거임.
내가 먼저 왔잖아.
1 1
비켜.
빨리 들어가.
길.
1.
몰라, 배째? 나 안 나가.
나도 안 나가. 배째, 배째, 배째.
아! 안 돼! 아, 나 뒤에 있을 걸. 토구가 이쪽으로 왔네?
<laughs> 들었다.
저거 한 대 맞으면 어차피 뚫리는데 그냥 개고 들어가지지 않음?
아, 그렇네. 아, 꾸르잠 버렸어야 됐네.
<laughs> 출구 있어가지고 나가겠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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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야, 바글바글한 것 봐. 징그러워.
와, 몇 명이야 여기.
어우, 왜 이렇게 많아?
어우. <laughs> 에어 싸우는 것 봐. <laughs>
지켜! 아, 나이스!
아! 뭐야? 뭐야?
어? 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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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어.
뭐야, 나 쏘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또
방금 저거 뭐야, 저거 떠 있어.
나 안 죽여줘! 나 안 죽여줘!
Overlord 씨.
야, 유진이가 죽었는데?
Overlord 뭔데?
아니, 뭐야?
뭔 버그야 이거?
아니, Overlord 개쩌네?
뭐지?
아, 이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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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안녕하세요.
뭐야? 아, 나 이거 뺏겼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가자, 가자. 다 스프린트지?
방금 봤다지.
오케이.
스프린트예요.
갑시다.
<laughs> 살인마 나와라 씨발 어딨냐?
<laughs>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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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다.
데이비드가 간다. 토구?
호구다.
좋은 말할 때 나와라.
들어와.
내가 차덕으로야?
어딨냐?
아, 미친.
저 앞에 있다. 덕후 있다, 덕후, 덕후. <laughs> 저 앞에 덕후 있다.
덕구 일로와.
야, 덕후 새끼 일로와.
일로와 덕구. 개빠른데, 어?
두 명인데?
아, 이리 씨발!
자, 하나, 둘, 셋, 스프린트!
슛! 우후! 개빨라! <laughs>
미친, 존나 빨라. 나한테 오는겨?
한숨 채우는 중.
덕구!
슛!
우후! <laughs> 도망가!
<laughs>
어, 핑 튄다.
이게 타임인데?
야, 두 명이 쫓은다.
그니까. <laughs>
어, 씨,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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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슈프림!
스프린트! <laughs> 개빨라 미친. 덕구 보고 뭐지 이 새끼들 하겠다. 아, 저 대머리들 뭐야 저거.
<laughs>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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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자리라고 여기.
어서 오고.
어여여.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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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자리라고
아니, 그 동네
비켜.
비켜.
카페 같은.
<laughs>
야, 비키는 거 봐, 불쌍하게.
비켜 임마.
특별히 힐은 해주마.
난
<laughs>
어, 불쌍해.
바로 주지.
<laughs>
안 비켜, 안 비켜.
얘 살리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저 동네 카페들 같아.
아, 딴 데 갔다.
정보 온다. 풀면.
민심 풀면?
자, 하나, 둘, 셋, 슛!
하나, 둘, 셋. 지금!
<laughs>
<laughs> 정구 못 때리네.
미친, 개빨라.
올 수 있어?
이상한 이음이.
아니, 글로 못 가. 그 문 앞에 덮고 있잖아.
여기?
어, 그쪽 문 어딨어, 하나?
앞으로 쭉, 왼쪽, 왼쪽, 왼쪽.
문 하나.
아! 으아!
풀어봐, 풀어봐, 풀어봐.
어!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
아니 이게 풀리.
아! 자꾸 나한테 온다, 자꾸 나한테 온다.
개웃기네. 존나 웃기네.